안녕하세요, 이물고영입니다. 자, 뭐 제가 하는 지역에서 붕어 낚시, 뭐 잉어 낚시, 예, 제가 하는 지역에서는 동일하게 예, 지렁이를 쓴다든지 동일하게 뭐 글루텐을 쓴다든지 예, 동일하게 떡밥을 쓰더라도 그날 그날 뭐 그날 뭐 잉어 지나다니는 뭐 잉어가 많다 그러면 잉어가 잘 걸리고요. 그날 붕어가 뭐 많다 그러면 붕어가 잘 걸리고 뒤죽박죽입니다. 예. 그래서 찐깨묵을, 예, 앞에 보면 찐깨묵, 찐깨묵, 예, 찐깨묵을 쓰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잉어가 좀 많이 붙는다, 예, 생각하는데 찐깨묵 쓰는데, 예, 붕어 사자 뭐 허리급 더 많이 자. <laughs> 제가 하는 지역입니다. 예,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좀 편차가 커요. 예, 어떤 지역은 이제 뭐 붕어만 올라오는 지역도 있고, 어떤 지역은 찐깨묵이 또 안 먹히는 지역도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찐깨묵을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거는, 어, 일단 제가 하는 지역에서, 예, 제가 하는 지역, 여기 중부 지역, 예, 중부권, 예, 중부권에서 찐깨묵이 먹히는 곳에서는 엄청나게 잘 먹힙니다. 예, 찐깨묵이 강, 강이나 호수나 저수지나 둠벙이나 수로나 뭐 겨울 되면 뭐 생미끼로 간다. 겨울에는 뭐 우리 봄까지는 뭐 생미끼가 또 유리하다. 뭐 지렁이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. 또 뭐 어떤 지역에서는 또 어분 쓰시는 분도 계시고, 또 뭐 여러 가지 뭐 복합적으로 섞죠. 또, 예, 뭐 찐깨묵. 그래서 찐깨묵 자체 단독으로는 하기가 힘들죠. 예, 단독으로는 점성이 얘가 좀 크기 때문에, 예, 점성이 이렇게 아주 분말처럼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섞어서 많이 씁니다. 아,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다른 낚시용으로 나온 찐깨묵을, 예, 이렇게 좀 뭐 비교할 필요는 없고요. 예, 거기 이제 뭐 낚시 특성화 돼 있게끔 봉지 포장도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거는 그냥 완전 대폭탄이요, 대폭탄. 예, 이 킬로그램짜리 찐깨묵, 방앗간에서 바로 짜가지고 나온 찐깨묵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이 킬로그램. 자, 이 킬로그램짜리가 단돈 육천 원대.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짜리 단돈 육천 원대고요. 찐깨묵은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, 예, 찐깨묵 먹히는 곳에서는 그냥 쓰세요. 예, 사, 사서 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뭐 배합해서 쓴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그냥 한 시즌 씁니다. 그냥 한 시즌. 예, 그냥 한 육천 원 주고 사가지고 한 시즌 씁니다. 예, 우리 낚시용으로 산 게 요즘 보니까 뭐 이천 원 하던 게 천오백 원 하던 게 이천 원 해버리고 이천 원 하던 게 이천오백 원 많이 올랐던데, 뭐 그 한, 한 봉지 뭐 그냥 뭐 몇 번 쓰면 없어지죠. 예, 하나 사면은 그냥 제가 지금, 제가 지금 써본 경험으로 지금 한 몇 번, 한, 한 여섯 번, 일곱 번 썼는데, 한 달에 여섯 번, 일곱 번 출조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. 한 달에 여섯 번, 일곱 번 정도면은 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, 예, 한 두 번 정도, 일주일에 한 두 번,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인데, 보통 뭐 출조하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의 기준으로 따지시면은 제가 볼 때 그냥 뭐 한 시즌 씁니다. 한 해, 한 해. 예. 조금씩 뭐 다른 어분들하고 같이 섞어서 쓴다 그러면 한 해 씁니다. 한 해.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 감이 안 오시죠?
이 킬로그램 이거 지금 감이 안 오시죠? 이 킬로그램가 지금 우리 가물치, 예, 민물의 제왕이라고 하는 가물치, 가물치 한 육십 센티미터, 예, 가물치 한 육십삼 뼘 되는 한 가물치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가 한 보통 한 이 킬로그램 나옵니다. 예, 저울에 올리면은. 예, 그 정도가. 얘는 특별한 게 찐깨묵이라고 뭐 치면 안 나와요. 죽으라고 찐깨묵이라고 치면 이제, 예, 뭐 여기, 여기 지금 판매하는 분도 <laughs> 낚시에 대해서는 좀 전문은 아닌 것 같은데, 예, 민물어종에 찐깨묵하고 가물치, 붕어, 잉어, 가물치까지 넣어놨습니다. 가물치까지. 이분은 찐깨묵을 써서 가물치를 좀 잡은 모양이에요. 예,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, 예, 이 킬로그램입니다. 직접 방에서 기름 짜고 나온 찐깨묵 냄새도 상당히 좋고요. 예, 후각을 자극시키기에는 찐깨묵만한 게 제 개인적인 주관 생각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리고 찐깨묵이 잘 먹히는 지역에서는, 예, 이거 하나 사시면 그냥, 예, 뭐 여러, 여러 봉지 뭐 계속 뭐 출장 뭐 쓰실 필요 없이 집에서 그냥 필요하신 만큼, 예, 담아서 그냥 나가시면 돼요. 얘가 좀 특이한 게 찐깨묵이라고 네이버 검색창에 치면 안 나와요. 뭐 찐깨묵 치고 뭐 우리 뭐 낚시 찐깨묵 치고 낚시용 가-, 관련된 브랜드에서만 쭉 나오고, 얘 특이한 게 가물치 사료라고 쳐요. 네이버에 가물치 사료. 예, 가물치 사료. 가물치 사료라고 치시면 가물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예전에 뭐 영상으로 많이 보여줬죠. 뭐, 뭐 막 지렁 그 생미끼 미꾸라지 넣으면 막 엄청나게 먹고 막 보면은 외래어종 막 미-, 뭐 메기니 뭐니 뭐 닥치는 대로 막 물어뜯고 막, 예. 근데 가물치 사료라고 치시면은 이 뭐 가물치뿐만 아니라 이 양식, 주로 이제 양식으로 키우는 애들한테 주는 이제 이런, 이런 사료들은 보면 이제 담수 토종 물고기 뭐 가물치 사료, 가물치도 보면은 생미끼 양식장에서는 이런 사료 줍니다. 사료. 예, 사료, 사료를 던져서 키우기 때문에. 근데 제가 뭐 일부러 그냥 했는데 저는 그냥 이제 뭐 가물치 사료라고 그냥 일부러 한번 쳐봤어요. 그냥 얘를 찾으려고 친 게 아니고. 근데 이제 보면 열한 개 나오죠. 열한 개 나오는데 이렇게 열한 개 클릭을 하면은 맨 밑에 보니까는 깻묵이, 찐깻묵이 있는데 중량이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. 예, 중량이 이 킬로그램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더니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. 예, 이 킬로그램. 예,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한 시즌 찐깻묵 잘 먹히고 찐깻묵 나는 필요하다, 많이 필요하다. 내가 낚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붕어 낚시 하시는 분, 특히 뭐 잉어 낚시 하시는 분들, 찐깻묵 필수다 하시는 분들 육천 원 되니까 이 킬로그램, 한 번에 이 킬로그램입니다. 예, 구매하셨다가 보관도 그냥 편해요. 보관도 뭐 서늘한 곳에 그냥 보관하면 찐깻묵 잘 상하지도 않습니다. 예, 냄새 엄청나게 좋고요. 예, 뭐 후각을 자극하는 뭐 찐깨묵이 잘 먹히는 지역에서는, 예, 다시 한번 그냥 네이버 검색해 가물치 사료 치시고요. 가물치 사료. 예, 열한 개 나옵니다. 열한 개 나오는데 여덟 개까지는 보이지가 않고 열한 개 그냥 클릭하셔가지고 맨 밑에 찐깻목 이 킬로그램에 킬로에 뭐 삼천 몇백 원, 이 킬로그램, 킬로에 삼천 몇백 원이면 우리 낚시점에서 사는 찐깨목 한 봉지 뭐 한 이삼천 원짜리, 뭐 메이커 좀 좋다, 뭐 메이커 브랜드에 따라서 뭐 한 이천 원짜리도 있고 이천오백, 삼천 원짜리인데 삼천 원짜리하고 비교했을 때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짜리, 일 킬로그램 삼천 원 비교가 안 돼요. 양에서 일단 비교가 안 돼요. 예. 제가, 제가 지금 보니까 한 시즌, 한 시즌. 예. 자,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따로 뭐 드릴 말씀 없습니다. 예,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남은 시간 알차게, 예, 보내시고요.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예, 또 새해, 새해는 좋은 일만 있게, 예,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건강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